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가슴 아픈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시대의 어른, 제가 제일 존경하는 채현국 효암학원 이사장님께서 어제 별세를 하셨습니다. 아마 이 짤을 보면 누군지 잘 아실 텐데요. 늙으면 지혜로워진다는 건 거짓말이다. 농경시대의 꿈 같은 소리다. 채현국 선생님께서는 지난 2017년 아버지 돌아가셨을 당시 가장 먼저 장례식장에 달려와 주신 분입니다. 그저 돈 많이 버는 게 인생 최고의 가치인 줄만 알았던 지난 20대 청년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주신 저의 인생의 영원한 롤모델이기도 한데요. 항상 누구에게나 겸손해야 한다는 인생의 철학을 세우게 되었고, 지금도 주위 사람들에게 어지간하면 말을 놓지 않는 이유도 전부 채현국 선생님을 보고 배웠기 때문입니다. 매번 전화를 끊으실 때마다 오늘도 힘차게 달려봅시다 를 연신 외치시던 채현국 선생님, 다시는 그 에너지를 느낄 수 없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삶의 나침반을 잃어버린 느낌인데요. 오늘따라 돌아가신 아버지도 더더욱 그리워집니다. 영원한 롤모델 채현국 선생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온라인 커뮤니티 영향으로 이명박 정부를 응원하고 특히 각하와 박정희를 진심으로 잘한다고 생각하고 존경했던 게 과거의 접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돈 많이 버는 게 최고의 삶인 줄 알았던 저에게 지금처럼 180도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만들어주신 분이 바로 채현국 선생님입니다. 간단하게 일화를 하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연락을 못 받아서 제가 죄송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채현국 선생님께서 혹시 바쁘셔서 전화를 못 받으시면 꼭 다시 전화를 주시고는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입니다. 80이 넘으셨는데도 불구하고 당시 20대 후반 풋내기였던 저에게 매번 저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만큼 존중과 배려가 몸에 배신 분입니다. 참고로 이 글은 제가 2018년도에 쓴 글인데요. 꼰대 건달할배 채현국 선생님의 이야기죠. 특히나 다짜고짜 상대방을 보면 나이가 어리면 말을 놓는 그런 문화가 뿌리 깊게 박힌 우리 사회 속에서 정말 보기 드문 장면이고요. 또 언젠가는 종로의 한 찻집에서 오랜만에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정말 많은 어르신분들이 채현국 선생님을 알아보고 본인이 계신 곳으로 데려가려고 했습니다. 그들을 보고 반가워는 하지만 정중히 거절하시며 이런 말씀 남기셨죠. 내가 지금 앞에 있는 청년하고 선약이 있으니 미안하지만 조금 있다가 다 끝나면 갈세 라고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후로도 한참을 저와 이야기를 나눠주셨는데요. 살면서 이런 분을 만나 인생을 배운 것은 정말 큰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존중과 약속의 중요성보다 더 크게 변화한 것이 돈에 대한 집착인데요.
프로게이머 은퇴 후 계획 없이 빈둥거리면서 부자를 꿈꾸던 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아버지 소개로 채현국 선생님을 처음 만나 뵙고 그 후로 돈만 줬던 저의 인생은 송두리째 변했습니다. 실제로 채현국 선생님은 과거 세금 납부 2위까지 할 정도로 돈을 많이 버셨지만 박정희 정권이 들어선 후 심한 부조리를 느끼시곤 과감히 모든 재산을 직원들에게 나눠주시며 회사를 하루아침에 정리하기도 하셨죠. 게다가 본인 몫으로 얼마 남지 않은 돈은 민주화 운동을 하시던 분들의 집까지 지어주셨습니다. 이로 인해 하루아침에 신용불량자까지 되셨다고 하니 돈을 위해선 영혼까지 파는 사람들과는 너무나 상반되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늘 생각합니다. 말로는 쉽지만 과연 제가 채현국 선생님 같은 상황이었더라도 과감하게 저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지, 목숨까지 내놓고 민주화 운동 하시던 분들을 도울 수 있었을지, 저의 정의감이 탐욕을 이길 수 있었을지, 말과 상상으로는 쉽지만 행동을 실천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데 그걸 실천하신 분을 보면서 돈만 쫓던 제 욕망과 그릇된 가치관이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명박의 실체에 대해서 알게 되고 지금은 그때와는 정반대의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언젠가 이런 말씀을 전하시기도 하셨는데요. 돈 버는 게 어떻게 인생의 의미이고 목적이 되겠습니까? 돈이란 놈도 버는 맛을 느끼면 쉽게 헤어나오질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에 울고 웃는 이 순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말씀이죠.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릴 적 너무나도 순수했던 그 시절, 돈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했던 그 시절, 나의 행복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언젠가부터 인생의 목표와 의미가 전부 돈으로 연결되기에 인생이 서서히 불행해진 것은 아닌지, 적어도 지금 저에게 있어 돈이 최고의 행복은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채현국 선생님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영원한 롤모델이 된 거고요. 틈틈이 채현국 선생님과의 일화를 정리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책을 쓸 때에도 정말 많은 지분을 차지하게 될 것 같네요. 오늘날 저의 여러가지 가치관에 많은 영향을 끼치신 채현국 선생님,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지금 오세훈 씨가 여러모로 위기에 몰린 상황입니다. 박영선 후보 측에선 긴급 성명으로 오세훈 사퇴 안 하면 중대 결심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죠. 여기에 많은 네티즌들도 시장직을 이용해서 셀프 보상을 한 오세훈 씨를 향해 엄청나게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다시피 추천수도 어마어마할 정도입니다. 언론에서도 서서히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내곡동 땅에 대해서 계속해서 거짓말이 탄로 나니까 언론이 쓰기 싫어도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증거가 나오면 바로 후보 사퇴하고 정계를 은퇴하겠다고 했던 게 오세훈 씨입니다. 심지어 지금 생태탕집 주인까지도 직접 나와서 오세훈의 옷차림 그리고 구두 브랜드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오세훈은 물론이고 국민의당 안철수, 금태섭 씨 등도 여기에 별다른 입장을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뻔뻔하죠. 민주당 비난할 때 저들의 엄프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냥 자기 SNS에 글 쓰는 걸로 뭐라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걸 언론이 또 얼마나 받았었는지, 얼마나 자극적으로 저들이 조롱과 비아냥을 해댔는지 똑똑히 기억하기 때문에 비판을 하는 겁니다. 지금 네티즌들도 당연히 이에 대해서 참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역풍 제대로 맞은 겁니다. 우리 국민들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건 촛불혁명 때 제대로 느꼈을 텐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정신 못 차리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로 눈앞에 있는 것만 때우려고 더 큰 화를 불러오고 있는 게 지금 오세훈 씨입니다. KBS에서도 이렇게 직접 다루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세훈 씨 측은 더 이상 안 엮이겠다, 생태탕 증언 사실과 다르다, 한마디로 최근 주인의 증언도 사실과 다르다고 부인했는데요. 조수진 씨는 뉴스공장을 뉴스공작소라고 칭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가서 이름점이나 보세요 그냥. 진짜 이런 거 보면 국회의원 아무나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허은아 씨는 생태탕 루머 김어준 작품이다, 생태랑 인터뷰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조롱하고 있는데 정말 끼리끼리 뭐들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박영선 후보 측에 원칙 있는 패배 준비하라고 저렇게 주장하고 있지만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오세훈 씨가 스스로 사퇴를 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네거티브입니까? 저렇게 자기가 최근에 뱉은 말도 안 지키려고 말도 안 되는 걸로 계속해서 거짓말하고 화를 계속해서 부르고 그런 사람이 서울시장이 되면 일을 똑바로 하겠습니까? 자기가 뱉은 말도 책임지지 못하는 사람이 서울 시민의 삶을 어떻게 책임질까요? 분명 보시다시피 오세훈 씨가 스스로 했던 얘기입니다. 이런 와중에 오세훈 씨 성평등 질문 무응답에 이준석 씨가 아주 말 같지도 않은 변호를 해서 더 큰 화를 부르고 있는데요. 저 사람도 괜히 무선 중진, 마이너스 3선 중진이란 얘기를 듣는 게 아니죠. 선거 번번이 떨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오세훈 씨는 대놓고 답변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성평등 실현 질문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을 그냥 구체적으로 적으면 되는 건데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이것만 하더라도 세 가지 카드 뉴스가 있는데 전부 다 답변 거부를 했습니다. 이에 이준석 씨는 오세훈 씨랑 같이 욕을 먹고 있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오늘 MBC에선 단독으로 사무총장님 추천이라며 박형준 씨의 국회 과일나무 조형물 특혜 의혹에 대해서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서울시장이든 부산시장이든 지금 서로 뭐 경쟁하는 겁니까? 하루에 몇 개씩 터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조현아랑 참여한 최정화 작가의 작품 설치 과정에 국회 사무총장의 추천도 있었다고 저렇게 보도가 됐는데요. 당연히 시민들 분노하는 거 그 누구도 뭐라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이번 주말이 정말 제일 중요합니다. 특히 오늘 사전투표가 가장 중요한데요. 오후 6시까지 사전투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 부탁드리고, 서울 부산시장 선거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끝나면 또 다음에는 대선을 코앞에 두고 있죠. 끝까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